제63화. 그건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 정유라의 본격적인 행보가 화제예요. 성재준 TV 가세연을 통해 스스로의 억울함을 세상에 알린 유라 양은 슬하의 세 자녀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고쳐잡고 싶었던 부분을 법적 절차를 통해 밟아나갈 거라고 밝혔는데요. 5월 4일 강용석, 김세의와 함께 서울경찰청에 소장을 제출하는 모습이 가세연 방송을 통해 알려졌어요. 고소한 인물들의 면면들이 참 화려한데 조국이, 안민스톤, 김어준, 주진우. 알짜배기만 골라잡은 안목에 그저 감탄만 새어나올 뿐입니다. 먼저 조국이의 경우 국정농단으로 나라가 한창 어지러운 시국에 그로부터 약 2년 전 2014년에 올린 최순실 게이트와 아무 상관도 없는 유라 양의 페북글을 올려 당시 탄핵 집회의 신호탄 역할을 했다는 혐의인데요. 능력 없으면 니네 부모를 원망해라는 당시 유명했던 유라양의 글은 돈으로 말을 타고 다닌다며 자신의 능력을 깎아내린 일부 동료 선수들을 향한 비난이었으며 스스로 그 글에 대해서는 잘못한 것이 맞다고 앞서 성재준 TV를 통해 인정하기도 했었죠. 유라양의 당시 글은 국민들을 상대로 했던 이야기도 아닐 뿐더러 내용도 알려진 것보다 더 장황했지만 조국이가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자신의 계정에 올리는 얌체짓을 하는 바람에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없었던 국민들이 그녀를 마녀 사냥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관련한 모든 혐의에서 결백이 밝혀진 만큼 조국이를 향한 그녀의 반격을 저도 응원할게요. 다음 안민스톤의 경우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부분일 텐데요. 최순실 측이 당시 300조 원을 해외에 숨겨놨다고 주장했고 나중에는 400조라고 말을 바꾸기도 했죠. 이제 와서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꽁지를 빼고 있으니 무엇이 진실인지 밝혀야 한다며 고소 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어준, 주진우의 경우 방송을 통해 온갖 루머를 생산하고 특히 주진우의 경우 유라양이 그녀 언니 딸이라는 암시를 수차례 해왔다며 고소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실례로 주진우는 그녀 언니의 빨간 비디오가 있다느니 청와대에 비밀 거울방이 있다든지 대가리에서 집히는 대로 말에 옮겨 지금 생각하면 실소도 아까운 비용신 짓을 했었죠. 뭐 물론 거기에 놀아난 애들이 더 비용신이긴 하지만요. 이번 기회에 고약한 버릇 싹 고쳐서 다시는 저런 짓 못하게 정의로운 심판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라양은 아울러 제 인생이 망가지게 된 것은 국회의원들의 아니면 말고식의 허위사실 유포와 최소한의 확인 없이 받아 적은 언론의 책임이 크다며 끝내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는데요. 유라양 나오는 유튜브 방송은 빠짐없이 챙겨봤는데 저 어린애가 가슴에 한이 맺혔는지 방송할 때마다 저리도 웁니다.
평생 말만 타오던 아이가 연맹에서도 제명되어 승마를 가르칠 수도 없고 제반 활동도 할 수 없으니 좋은 기술을 두고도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없어 참담한 상황인가 봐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 여유가 있으신 분에 하나요. 소액이라도 좋으니 유라양 형편의 작은 보탬이나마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좌파 여러분, 질문 몇 가지 해볼게요. 박근혜는 무슨 죄로 감옥에 갔나요? 구글링 없이 당장에 대답 주시기 어려울 겁니다. 박근혜가 호텔에서 누군가를 만났고 청와대에서 굿을 했으며 대형 참사가 일어났을 때 올림머리를 한 것 따위로는 시발 감옥에 가지 않거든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는 그런 것만 남아있겠죠. 그걸 보고 흔히 말해 마녀사냥이라고 비유한답니다. 하물며 박근혜가 무슨 죄인지도 모르는 여러분이 정유라의 혐의는 알까요? 적색 수배까지 내려 국내로 데려온 다음 검찰이 기소유예로 사건을 종결해버린 정유라. 그녀의 인생이 여러분 혹은 여러분의 딸의 인생이라면 어떨까요? 이 이야기 속에 사탄이 하나 있다면 그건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